3. 노공작 니콜라이 안드레예비치 볼콘스키는 1805년 11월에 바실리 공작으로부터 아들과 함께 방문하겠다는 것을 알리는 편지를 받았다. 그지없이 존경하는 은인이여, 소생은 검열 때문에 출장 도중에 있습니다. 새삼스럽게 여쭐 것도 없이 귀댁을 찾기 위한 백베르스타의 길은 소생에게는 절대로 도는 길이 아닙니다. 하고 그는 썼다. 그리고 아들 아나톨리도 소생을 배웅할 겸 귀대하며 평소 아버지인 소생의 본을 받아 귀하에 대해서 품고 있는 깊은 경의를 직접 피력할 것을 허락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렇다면 일부러 마리아를 이쪽에서 끌어낼 것은 없겠군요. 신랑 편에서 와주니 말이에요. 이 이야기를 듣고 몸집이 작은 며느리 공작 부인이 조심성 없게 이처럼 불쑥 입을 놀렸다. 니콜라이 안드레이비치 공작은 눈살을 찌푸리고는 어떻다고도 대답하지 않았다. 이 편지를 받고 2주일쯤 지난 어느 날 저녁 바실리 공작의 하인들이 먼저 도착하고 그 이튿날 공작 자신이 아들과 함께 왔다. 볼콘스키 노공작은 전부터 바실리 공작의 인격을 높이 평가하고 있지 않았다. 특히 요즘 파벨, 알렉산드로 두 황제의 새로운 치세가 되어 바실리 공작의 관위와 명성이 현저하게 높아지면서 그것은 더 한층 심하게 되었다. 그런데 이번에 이 편지와 몸집이 작은 공작 부인의 암시에 의해 일의 진상을 알게 되자 바실리 공작에 관한 높지 않은 평가는 니콜라이 안드레예비치 공작의 마음속에서 악이 섞인 경멸의 감정으로 바뀌어 버리고 말았다. 그는 언제나 바실리 공작에 대해 이야기할 때면 마구 콧방귀를 뀌었다.
바실리 공작이 도착한다는 그날 니콜라이 안드레예비치 공작은 그가 오기 때문에 기분이 나빠진 것이었는지 그렇지 않으면 기분이 나빴었기 때문에 유달리 바실리 공작의 도착을 불만스럽게 여기는지 어쨌든 그는 기분이 좋지 않았기 때문에 지혼도 아침나절부터 건축기사를 향해 공작에게 보고하러 가는 것을 그만두도록 충고했을 정도였다. 들리시죠? 저 발소리가 하고 공작의 발소리에 건축기사의 주의를 환기시키면서 지호는 말했다. 발 뒤꿈치까지 완전히 붙이면서 걷고 계십니다. 우린 벌써 다 알고 있어요. 그러나 언제나처럼 8시가 지나자 공작은 검은 담비 깃이 달린 빌로드 외투에다 같은 검은 담비 모자를 쓰고 산책을 나섰다. 전날 밤에 눈이 내렸으나 니콜라이 안드레예비치 공작이 거니는 온실 쪽의 작은 길은 말끔히 치워져 있었고 흩어져 있는 눈 위에는 비질한 흔적이 선명하게 드러나 있었으며 작은 길의 양쪽에 쭉 쌓여있는 부드러운 눈더미 위에는 삽이 한 자루 꽂혀 있었다. 공작은 온실이며 하인방이며 수리 중인 건물들을 눈살을 잔뜩 찌푸리고 말없이 둘러보고 다녔다. 썰매가 다닐 수 있겠나. 그는 집까지 배웅해준 얼굴도 동작도 주인을 꼭 닮은 인품의 지배인에게 물었다. 눈은 깊이 쌓였으니까요, 각하. 이미 큰 길 쪽도 쓸어두라고 일러놓았습니다. 공작은 고개를 갸우뚱하곤 입구의 청청대로 다가갔다. 잘 됐어 하고 지배인은 생각했다. 비구름은 지나갔다. 썰매 길을 내기에 몹시 힘이 들었습니다, 각하. 하고 지배인은 덧붙였다. 듣자오니까 각하, 대신께서 각하를 찾아오시는가 보더군요. 공작은 지배인 쪽을 돌아보고 눈살을 찌푸리면서 그의 얼굴을 찬찬히 쏘아보았다.
뭐, 대신이라고? 어떤 대신이야? 누가 그런 말을 하든가. 그는 타고난 찌르는 것 같은 딱딱한 목소리로 말했다. 그렇다면 소제를 한 것은 공작 영애인 내 딸을 위해서가 아니라 대신을 위해서 한 거로군. 내게는 대신의 친지 같은 것은 없단 말이야. 각하, 제가 생각한 것은 내가 생각했다고 차츰 성급해져 갈팡질팡 발음하면서 공작은 외쳤다. 내 생각이라고 도둑놈 같으니라고 똑똑치 못한 내가 너놈에게 그 생각한다는 것을 가르쳐주지. 이렇게 말하고 지팡이를 번쩍 치켜들자 그는 알파트이치를 향해 내리쳤다. 만약 지배인이 저도 모르게 몸을 비키지 않았더라면 그는 정통으로 얻어맞을 뻔했다. 생각이라고 이 못난 놈아 하고 그는 성급하게 외쳤다. 그러나 알파트이치가 주인의 매질에서 몸을 피하는 자기의 불손에 놀라 다소곳이 대머리를 숙이고 공작 앞에 가까이 갔음에도 불구하고 혹은 도리어 그 때문인지도 모르지만 공작은 못난 놈아 길 같은 것은 메워버려 하고 고래고래 소리치면서도 다시 지팡이를 쳐들려고는 하지 않고 그대로 집 안으로 뛰어들어갔다. 식사 전에 공작의 기분이 좋지 않은 것을 알고 있던 공작 영애와 브리엔너 양은 선 채 그가 나오기를 기다리고 있었다. 브리엔너 양은 저는 아무것도 모릅니다. 저는 평소나 조금도 다름없어요. 라고 하는 것 같은 밝은 얼굴을 하고 있었지만 공작 영애 마리아는 창백한 머뭇거리는 것 같은 얼굴로 눈을 내리깔고 있었다. 공작 영애 마리아에게 있어서 무엇보다도 괴로운 것은 이러한 경우 마땅히 브리엔너 양처럼 행동해야 한다고 알고 있으면서도 자기는 그것을 할 수 없다는 의식이었다. 그녀에게는 이렇게 생각되었다. 내가 만약 아무것도 알아채지 못하고 있는 것처럼 하고 있으면 아버님께서는 나를 박정하다고 생각하실 것이며 또 내가 시무룩한 기분으로 흐린 얼굴을 하고 있으면 흔히 그랬던 것처럼 너는 또 풀이 죽었구나 하고 말씀하실 테고.
공작은 겁에 질린 듯한 딸의 얼굴을 힐끔 쳐다보자 커다랗게 소리쳤다. 이 바보 같으니 하고 그는 말했다. 게다가 그 애도 없군. 벌써 쓸데없는 소리가 귀에 들어갔나 보군. 식당의 모습을 보이지 않는 몸집이 작은 공작 부인에 대해 그는 이렇게 생각했다. 아씨는 어디에 있지? 하고 그는 물었다. 숨었나? 아씨께서는 몸이 좀 편찮으셔서 하고 명랑한 미소를 띠면서 브리엔느 양은 말했다. 나오시지 않는가 봐요. 워낙 몸이 그러시니까 무리도 아니지요. 음, 음, 크, 크. 공작은 이렇게 중얼거리고 식탁에 앉았다. 접시가 깨끗하지 않다고 그에게는 생각되었다. 그는 얼룩을 가리키고는 접시를 내던졌다. 지혼이 그것을 받아 식당 지배인에게 건넸다. 며느리인 공작 부인은 몸이 불편한 것은 아니었지만 자제할 수 없을 만큼 몹시 공작을 무서워하고 있었으므로 그가 기분이 좋지 않다고 듣자 식사에 나가지 않아야겠다고 결심했다. 나는 뱃속에 있는 어린애 때문에 걱정하고 있는 거예요. 하고 그녀는 마드모아젤 브리엔느에게 말했다. 너무 놀라면 무슨 일이 있을지 모르니까요. 대체로 말해서 몸집이 작은 공작 부인은 끊임없이 시아버지 노공작에 대한 공포와 자기가 의식하지 못하는 혐오, 왜냐하면 공포 쪽이 압도적으로 강했기 때문에 그녀는 이 혐오를 느낄 수가 없었던 것이다. 감정에 지배되면서 러이스이의 고르이에서 살고 있었다. 공작으로 말하더라도 역시 혐오의 감정을 품고 있었으나 그것은 모멸로 인해서 지워져 있었다. 공작 부인은 이 러이스이의 고르이에서 살고 있는 동안에 각별히 브리엔느 양을 사랑하게 되어 그날 그날을 그녀와 함께 보내고 밤에도 같이 자달라고 부탁하며 곧잘 둘이서 시아버지 이야기를 나누며 무엇이라고 비평을 가하기도 하는 것이었다.
댁에 손님이 오신다지요, 공작. 브리엔너 양은 장밋빛의 손으로 하얀 냅킨을 펴면서 말했다. 꾸라긴 공작 각하가 아드님과 함께 오신다고요? 라고 묻는 것 같은 어조로 그녀는 말했다. 그 애송이 각하가 말이지. 나는 그 녀석을 협의회에 넣어주었지 하고 공작은 모욕이라도 당한 듯한 어조로 말했다. 그런데 자식놈은 대체 무엇 때문에 찾아오는 건지 알다가도 모를 일이야. 며느리 리자베타 까를로브나 공작 부인이나 마리아는 알고 있을런지도 모르지만 말이야. 나는 어째서 그 녀석이 아들놈을 여기로 데리고 오는 것인지 그 까닭을 전혀 모르겠단 말이야. 나한테는 볼 일이 있을 까닭이 없어. 이렇게 말하고 그는 홍당무가 된 딸의 얼굴을 힐끔 바라보았다. 몸이라도 불편하냐? 그렇지 않으면 오늘 아침에 바보 같은 알파테이치란 놈이 말하고 있었던 것처럼 너도 대신이 무서운 모양이구나. 아니에요, 아버지. 브리엔너 양이 끄집어낸 화제는 그 자리에 몹시 어울리지 않는 것이었지만 그래도 그녀는 입을 가만두지 않고 온실이며 새로 피기 시작한 꽃의 아름다움에 대한 것을 계속 지껄여 댔으므로 공작의 기분은 수프가 끝났을 무렵에는 조금 누그러졌다. 식사가 끝난 뒤 그는 며느리의 방으로 갔다. 몸집이 작은 젊은 공작 부인은 조그마한 탁자 앞에 앉아서 하인인 마시아와 이야기를 하고 있었다. 그녀는 시아버지를 보자 파랗게 질렸다. 몸집이 작은 공작 부인은 완전히 안색이 변했다. 지금 그녀는 아름답다고 하기보다 오히려 추할 정도였다. 두 볼은 축 처지고 입술은 위로 치켜 올라가고 눈은 아래쪽으로 늘어져 있었다. 네, 어쩐지 몸이 좀 괴로웠어요. 하고 기분이 어떠냐는 공작의 물음에 대해 그녀는 이렇게 대답했다. 필요한 건 없니? 없어요. 고맙습니다. 아버님.
오냐, 그래, 그래. 그는 거기서 나와 하인방으로 갔다. 알파트이치는 고개를 푹 수그리고 하인방에 서 있었다. 길은 도로 메워버렸겠지. 네, 메웠습니다, 각하. 용서해 주십시오. 제발, 그저 멍청한 탓으로 그 공작은 그의 말을 가로막고 그 부자연스러운 웃음을 터뜨렸다. 뭐, 좋아, 좋아. 그는 손을 내밀어 알파트이치에게 입을 맞추게 하고는 자기 서재로 들어가 버렸다. 저녁역에 바실리 공작이 도착했다. 마부와 하인들이 프레시백트를 이렇게 부르고 있었다. 프렉시백트까지 마중을 나갔다. 그리고 일부러 눈을 흩뿌려 놓은 길 위를 왁자지껄하게 떠돌면서 짐이며 썰매를 별관 쪽으로 끌고 갔다. 바실리 공작과 아나톨리에게는 따로따로의 방이 주어졌다. 아나톨리는 자켓을 벗고 두 손을 옆구리에 대고 탁자 앞에 앉아서 미소를 머금고 아름다운 커다란 눈으로 탁자 한 구석을 멍청이 뚫어지게 보고 있었다. 그는 자기의 온 생애를 끊임없는 오락이라 생각하고 무엇 때문인지는 모르지만 누군가가 그를 위해서 꼭 그것을 만들어주지 않으면 안 될 의무를 지고 있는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었다. 지금도 짓궂은 노인과 부유하긴 하나 못생긴 여상속인에 대한 이번의 방문도 그는 그것과 마찬가지로 생각하고 있었다. 거의 예상으로는 이것은 모두 아주 좋은 일이고 유쾌한 것일런지도 모르는 일이었다. 그녀가 만약 굉장한 부자라면 결혼해서 안 된다는 법은 없지 않은가. 그런 것은 결코 아무런 방해도 되지는 않는다 하고 아나톨리는 생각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